네, 캐나다에서 은퇴하려면 얼마가 필요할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네, 안녕하세요. 캐부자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얼마 전에 되게 재밌는 기사가 떴어요. 어제네요. 네, 이거에 관련해서 은퇴에 관련된 거죠. 이제 LPN으로 일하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노인시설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은퇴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좀 많고, 여기 관련된 뭐 생각, 뭐 여러 가지 지식도 있긴 있죠. 근데 잘 정확하지 않아요. 제가 그냥 일선 LPN에서 일하다 보니까 행정적인 걸 안 하다 보니까 뭐 정확하게 돈이 얼마나 드는지 이런 걸 잘 모르긴 모르죠. 일반 사람보다는 좀 알긴 알지만 그 여기에 대한 생각을 많이 생각을 했는데 생각이 잘 정리가 안 돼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오늘 날씨가 맑더라고요. 날씨가 맑으면 고기압이 왔다는 얘기인데, 이게 캘거리 살 때부터 고기압이 오면 캘거리에서 신욱이라 그래서 따뜻한 바람이 불면 머리가 아픈데 <laughs> 지금 어제부터 머리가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그거 별개로 관련된 생각들이 정리가 잘 안 돼요. 워낙 광범위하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에 관련된 많은 또 다른 유튜버들이 좋은 자료를 많이 만들어 놨더라고요. 제가 일단은 제 채널 시작이 일단 nursing이다 보니까 여기 관련된 얘기들이 많이 있긴 있었죠. 그래서 오늘은 부동산 얘기 말고 캐나다 은퇴의 삶은 어떨까? 거기 관련된 내용들이에요. 근데 굉장히 두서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 생각이 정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laughs> 그냥 재미로 보시고 들으시면 되고, 여기 관련해서 자기가 스스로 생각을 정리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목이 캐나다에서 은퇴하려면 얼마가 필요할까? 노후 자금 170만 달러가 필요하다. 이게 지금 저도 보고서 이게 뭐 17만 달러? 그럼 뭐 1억 7천 필요해? 이게 적지. 그러다가 170만 달러? 17억이 필요하다고? 이게 말이 되나요? <laughs> 저게 17억을 모으는 사람이 정말 드물죠. 제가 알기로는 17억이 만약에 금융자산으로 있는 사람은 정말 극소수고, 부동산 자산 포함해도 좀 굉장히 상위층입니다, 사실은. 그죠? 자, 3년 새 20%가 증가했다는데, 이건 단순히 그러니까 네가 당신이 얼마 갖고 있습니까 물어본 게 아니고 그냥 생각에 아야 그냥 이렇게 뭐 1,500명 대상으로 뭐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BMO에서. 그래서 얼마쯤이면 좋을 것 같아 그랬더니 17억 나온 거예요. 많을수록 좋겠죠. 그러니까 쉽게 써낼 수 있는 금액이 17억이었던 건데, 사실상 생각해 볼 때, 야, 17억을 과연 어떤 사람들이 모을 수 있을까? 저거는 정말 쉽지 않다. 그죠? 요즘은 1억 모으는 게 거의 뭐 너무너무 힘든 수준인 건데, 물가가 올라서 돈이 이렇게, 돈의 가치가 이렇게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17억이라는 돈은 정말 전후 같은 사람은 굉장히 생각하기 쉽지 않고, 대부분의 사람들도 17억 모으는 건 굉장히 쉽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게 3년 전보다 20%가 증가한 게 인플레이션이 지금 장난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다음에 인플레이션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걱정, 그러니까 내가 돈이 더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상담을 하다 보면 고객들은 노후 자금을 지나치게 높게 잡는 경우가 있다. 그죠? 이게 평균적으로 저 돈이 있으면 저거를 포트폴리오를 잘 만들면 어떻게 보면 노후가 정말 너무 풍요롭게 살 수 있는 돈입니다, 사실은.
근데 저 정도 필요해서 살 수 있을까라고 이제 걱정에 이제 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캐나다인이라면 이게 뭐 캐나다, 미국인, 뭐 한국인 다 포함 마찬가지입니다. 물가 상승으로 인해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상 노후 자금이 늘어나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뭐 평균적 이렇게 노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제가 이제 최근에 이거 한국의 조선일보에서 나왔던 기사예요. 자, 아흔 아버지 요양병원 보냈지만 결국 효도보다 힘든 돈 감당. 네, 이 현실적인 얘기, 어떤 간호사가 쓴 글을 기사화했던 것 같아요. 자, 환자 가족이 얘기한 거예요. 아니, 환자가 이 지경이 될 때까지 왜 병원에서는 한마디도 안 해주는 거죠? 예, 수화기를 뚫고 나오는 보호자의 쩌렁쩌렁한 목소리에 간호 station, nursing station은 순간 정적이 흘렀다. 드라마에 나올 법한 대사지만 현실에서는 더 흔하다. 네, 저도 흔히 듣는 뭐 얘기들입니다. 왜 지금까지 얘기를 안 해줬죠? 네, 이런 얘기는 많이 안 하긴 하지만 <laughs> 그래도 듣는 얘기 중에 하나예요. 자, 주 보호자인 첫째 아드님에게 지난번 말씀드렸어요. 환자분 폐에 물이 많이 찼고 컨디션이 좋지 않다고 전화로 설명드렸습니다. 그 이후로 열심히 투석해서 잠깐 건강이 좋아지셨지만 워낙 고령이라 다시 폐가 안 좋아지신 거고요. 어쩐 이분은 화가 나서 더 높은 사람 높은 사람 찾아 결국 부원장님까지 전화를 이어가게 됐죠. 자, 그래도 병원에서 얘기를 해줘야죠. 저희 아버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자, 저희가 지난번에 적극적인 치료를 원하시면 대학병원에 갈 수도 있지만 거부하시지 않았나요? 자, 환자분 연세가 90이 넘었고 몸무게가 40kg가 안 됐다. 네, 이렇게 투석을 하시는 상황이라면 이게 사실은 정말 거의 죽음을 예비하는 게 거의 대부분이 제가 볼 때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어쨌든 요양병원은 못 보냅니다 그랬다가 결국 갔다가 돈 문제 때문에 다시 병원에 오게 되고 뭐 이러다가 결국 이제 돌아가신 뭐 얘기인 것 같아요. 돌아가셨겠죠 결국은. 근데 이제 간호사다 보니까 자기 노후에 대해서 이제 글을 썼는데, 일단은 여자들의 평균 수명은 86.6세라고 합니다. 네, 근데 제가 시설에 일할 때 거의 대부분은 80대 후반 정도 되고 90 넘은 분도 많고 108살이 지금 제가 볼 때는 제가 있는 시설 가장 나이가 많으신 분인데 90살 넘어도 정정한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60살 때 예를 들어서 운이 좋아서 60살 때 지금 은퇴하는 사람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운이 좋아서 60살 때 은퇴를 하더라도 30년 정도는 정말 <laughs> 돈을 못 버는 상태로 일한다든지 그런 상태가 오기는 옵니다. 분명히 진짜. 이거 정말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되는 문제이기는 해요. 자, 내 연금이 충분한지, 내가 내 연금이 충분한 건지, 도대체 30년 이상을 어떤 벌이 없, 소득 없이 살 수 있는, 이게 부동산 문제랑 연결되면은 좀 또 뻔한 얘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오늘 부동산 얘기 일단 빼고, 뭐 일단 그런 부분 우리가 또 생각을 하긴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분도 간호사다 보니까 이 부모님이 노후는 어떨 것인가, 나의 노후는 어떨 것인가, 남들보다 조금 더 일찍 시작하게 돼서 좀 좋은 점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마무리를 쳤어요. 그리고 네, 다음 얘기는 이제 캐나다 간호사 병원 이야기라고 해서 제가 우연히 보게 돼서 보게 됐어요. 제가 일하는 거랑 너무 대비가 돼서 볼게요. 캐나다 간호 일을 하시는 분인가 봐요. 어떤 한국 분인데 40대래요. 한국에서 간호사였다는데 가족들하고 캐나다로 급하게 이민 와서 마트에서 일하고 40대에 치매가 걸려서 요양병원에 계시네. 아유, 쯔쯔쯔. 휠체어에서 떨어지지 않게 이거 restriction이라 그러는데 이제 안 떨어지게 보호한 것 같아요. 저것도 닥터들의 의사들의 다 이제 동의가, 가족들과 의사들 동의가 있어야 가능한 겁니다. 저런 것도. 지남력이 없다는데 한국말로 물어볼까? 지남력이란 이제 자기가 어떤 상황이 있는지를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한국말 저도 처음 알았어요. 여기는 오리엔테이션이라고 부르거든요. 여기서는. 여기서 박안수님 그랬더니 중얼중얼 대시던 분이 네! 정신이 돌아왔죠. 네. <laughs> 제가 일하는 시설에도 한국 분들이 계셨어요. 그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한국말로 얘기하면 너무 반가워하죠. 저는 남자다 보니까 제가 말을 걸면 의사로 알아요. 의사로 알아서 <laughs> 바로바로 반응막 얘기하시는데 네, 정신이 돌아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여기서 그쵸, 여기서 있으면 다 영어를 쓰다 보니까 영어 못하는 것도 문제고 거기다 치매까지 오니까 이제 요양사분들이 얘기했겠지만 안쑥 안쑥 lunch time 못 알아듣죠. 그래서 이제 박안수님 점심시간이에요. 그랬더니 네, 정신이 좀 차려졌어요. 그죠? 점심밥이라고 mashed potato, 평일에도 빵 오트밀만 나오는데 물론 아침은 주로 저렇게 나오고 점심 저녁도 문제는 이제 Western food가 주로 나오다 보니까 한국 입맛에 좀 안 맞는 부분도 많이 있어요. 굉장히 또 그리고 대체적 음식들이 좀 싱겁게 나옵니다. 이 영양사들이 다 만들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레스토랑 음식이랑 좀 다르죠. 김치라도 드셔야 될 텐데 밥은 맛있어요. 그냥 그렇지. 한국말을 들려드려야 되겠다. 박원수님 제가 노래 불러드릴까요? 그래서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불렀더니 여자분이 이분도 같이 불러드렸나 봐요. 아이고 마리아 안토안 얼마나 깝깝하실까. 제가 처음 한국분을 접한 건 밴쿠버 오니까 어떤 할머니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들어오실 때 영어를 한마디도 못했대요. 제가 일하다 보면 멀리서 No more, no more 막 이렇게 들려요. <laughs> 한국 할머니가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영어를 한마디도 못하고 들어와가지고 딱 들어가면 hello, hello 하시고 no more, no more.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밥을 계속 먹여줘요. 먹여주다 보니까 싫으면 이제 그거 배운 거예요. No more, no more 안 된다. <laughs> 그만 달라는 얘기죠. 근데 가족들이 잘 못 와요. 어쨌든 이게 현실을 보면 가슴이 아파도 못 오기도 하고 현실적으로도 멀리 사는 분도 많고 이분도 이제 뭐 어떤 생각이 나서 눈물이 났나 봐요. 저도 한국 분들 오면 되게 짠한 부분이 있긴 있어요. 왜냐하면은 일단 반갑기도 하고 한국 분들인데 영어를 못 하시는데 이제 외국인 시설에 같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자식들은 되게 좋은 시설에 넣어준 거예요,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분 영어를 못 하다 보니까 좀 가슴이 짠한 부분이 있긴 있죠. 자, 이게 저도 그런데 이렇게 치매 환자들이 이렇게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 아니 좋아하는 사람 이렇게 졸졸졸 따라다니거든요. 그래서 아유, 한국말만 하는 사람이 나뿐이라 맨날 나만 따라다니시네. 잠시만요. 다른 환자분 보고 올게요. 중얼중얼 많이 됩니다. 치매에 걸리면 저렇게 중얼중얼 많이 되세요. 자, 그러고 보니 환자분 병실엔 가족 사진 하나도 없네. 모든 가족이 먹고 사느라 적응하느라 바빴구나. 네, 캐나다의 삶이 그렇습니다. 온 가족이 정말 생활 전선에 빠져서 한국도 마찬가지 요즘은. 이러다 보니까 가족들 신경 많이 못 쓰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현실적으로 이 캐나다는 영어가 통하다 보면 뭐 밴쿠버에 살고 캘거리 살고 온타리오에 살고 뭐 미국 뉴욕 가서 살고 전 세계에 퍼져 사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가족들은 신경 못 쓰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환자분은 본인 이름 노래 외엔 반응을 크게 하신 적이 없네. 근데 이분이 갑자기 엄마 불러봤나 봐요. 그랬더니 정신이 막 돌아왔어요. 응, 엄마야. 엄마 왜? <laughs> 내 가슴이 좀 짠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저도 지금 있는 시설 한국 분이 있어서 제 그 유닛에 가끔 들려요. 뭐 하다 들리면 마주치죠. 그러면 너무 반가워하면서 아유 왜 이렇게 자주 오지 이렇게 안 와 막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를 의사를 알기도 하고 어떨 땐 또 판사로 알아요. 또 <laughs> 저한테 왜 사법고시 안 봤냐고 그때 사법고시 봤으면 지금 판사가 됐을 텐데. 가끔 <laughs> 너무 좀 웃긴 얘기긴 한데 그래서 그래요? 그냥 그러고 마는데 일단 한국 분들 있으면 굉장히 안쓰럽기도 하고 뭐 그런 걸 만화로 표현했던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 말이 두서가 없을 거라고. 자, nursing home의 사진이 뭐 이렇습니다. 보면 제가 찾아보니까 건강한 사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 첫 번째 이런 사진들 보이시나요? 뭐 이렇게 굉장히 막 좋은 정원에 산책을 하고 있고 간호사인지 뭐 조무사인지 같이 저렇게 또 얘기도 해주고 이런 게 있죠. 근데 현실은 옆에 사진, 현실, 요 사진도 굉장히 건강하죠? 다 비슷비슷한 할머니들. <laughs> 한국 사람 늙으면 다 비슷해지고 외국인도 늙으면 다 그 똑같은 형이 있어요. <laughs> 다 비슷비슷해집니다. 이것도 굉장히 건강하죠. 주스를 마시면서 뭔가 socializing을 하는 굉장히 멋있는 사진이에요. 근데 자, 이 사진이 현실입니다. 현실. <laughs> 저렇게 다 휠체어 타고 쭉 앉아있고 TV 하나 놓고 저렇게 쭉 앉아서 뭐 TV를 보는 건지 뭐 옆에 사람들이랑 계속 싸우고 말싸움하고 여기 뭐 레크레이션 스태프들이 가운데 서서 뭐 춤도 추고 노래도 하긴 해줘요. 근데 집중을 거의 못하죠, 사실은. 뭐 피곤하기도 하고 집중할 수도 없고 치매 많이 걸리기도 했고요.
어떤 노년의 삶은 굉장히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스태프도 저도 아무래도 그 스태프 중에 한 명이니까 잘 해주려고 노력을 하는 부분도 있기는 한데 굉장히 외로움과 정말 지극한, 즉 극심한 외로움과의 싸움입니다. 사실은 하루 종일 여러 가지 해도 흥미가 없는 사람이 대부분이고요. 뭐 그런 라디오나 뭐 텔레비전에 하루 종일 본다든지 하루 종일 이렇게 저기 누워 잔다든지. 이 사진은 굉장히 현실적인 사진이죠. <laughs> 이게 예, 치매 유닛의 아주 정말 전형적인 사진인데 이렇게 그냥 따로따로 다 앉아서 그냥 이렇게 쿨쿨쿨 약기운도 있고요. 실제로 집중 못해서 저렇게 그냥 낮잠을 계속 자다 깨다 자다 깨다 반복을 하는 삶, 혹은 그 urine bag 같은 거, 오줌 주머니라고 그래야 되나요? 이렇게 달고 살면서 그냥 저렇게 TV 앞에서 놓고 하루 종일 앉아있으면 또 욕창이 생기기도 하고 그래서 자세를 바꾸기도 하고, 옆에는 또 그냥 서로 간에 앉아있어 대화가 없어요. 정말 외로움과의 싸움인데 제가 얼마 전에 어떤 기사를 봤는데 이제 독일 어떤 nursing home에서 nursing home 앞에 이제 버스 정류장을 만들어 놨다 그러더라고요. 사람들이 집에들 가고 싶어 하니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예요. 저희 시설에도 늘 버스를 기다려요. 나 어디 가? 나 칠리역 가야 돼. 나 저기 아보츠볼드 사는 데. 나 버스 어디 있어? 가야 돼. 가족들이 거기 있으니까 가야 돼. 아, 나 딸 보고 싶으니까 아들 보고 싶으니까 나 가, 나 보내줘. 당장 보내줘. 막 난리가 나요. 근데 그 버스 스텝을 만들면 너무 좋은데 그 밖에 만들어야 되잖아요. 밖에 만들면 다 도망칩니다. <laughs> 다 도망치거나 뭐 좀 교통사고로 죽는 경우도 있고요. 어디 가다가 RCMP나 경찰에 잡혀온 건 아니고 데려다 주는 경우도 있고, 그럼 우리는 심할수 써야 되거든요. 그럼 난리가 나죠. 현실적으로 이제 그런 버스 스탑을 만들 수도 없고, 근데 늘 기다리는 건 사실이긴 하고요. 예전에 그렇게 해가지고 좀 어떤 효과가 있었다고 하는데 요즘에 그런 데가 있긴 있어요. 저도 옛날에 그런 데 일했었고. 어쨌든 현실은 이렇습니다. 현실은 뭐 이래요. 근데 이제 우리가 한국도 요즘은 이제 뭐 자식들이 같이 산다, 이게 사실 이게 기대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캐나다에서 자라는 사람들, 캐나다에 자라는 1.5세나 2세들 같은 경우는 부모랑 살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죠. 뭐 그런 사람이 없다는 건 아니겠지만 현실적으로 굉장히 힘들고, 그럼 대부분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laughs> 지금 캐나다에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저랑 나이가 거의 대부분 비슷하긴 하더라고요. 30대 후반부터 50대 초반 이 부분들 제일 많이 봐주시는데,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높은 확률로 <laughs> 99%의 확률로 이런 nursing home에 들어가서, 아니면 assisted living이라든지 하여간 어쨌든 그냥 nursing home에 표현할게요. 이런 요양원에 가서 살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COVID 때문에 아마 밥 먹으려 대기하는 줄인 것 같아요. 저런 식으로 하루 종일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몸이 불편해지면 어디 가면은 우리가 다 데려다 줘야 되는데, Nursing home이 굉장히 바쁩니다. 사실은 이게 뭐 게으른 것도 있긴 있죠. 근데 굉장히 바쁘고 일이 너무 많고 그리고 원하는 걸 다 들어주다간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런 경우도 있어요. 물론 밖에 저렇게 외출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굉장히 드문 경우기도 하고요. 어떤 특별한 일이 있지 않고서는 네, 그런 게 없습니다. 네. 이렇게 care staff들이, 예, 레크레이션 스태프들이 와서 춤도 춰주고 하지만 정말 이렇게 앞에 나와서 춤을 출 수 있는 사람은 정말 극소수입니다. 극소수. 아니면 nursing home 관련된 얘기니까요. 근데 assisted living 같은 건 저런 경우도 있긴 하지만 일단 기력이 굉장히 쇠해진다라는 거, 그게 문제이긴 하죠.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뭐 걷긴 걷는데 이제 워커 갖고 걷잖아요. 근데 옆에 한 명이 또 두 명이 보조를 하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가 정말 대부분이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mechanical lift라고 리프트를 써서 사람을 옮겨요. 근데 리프트도 혼자 못하고 두 명이서 하고 굉장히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리프트 쓰다가 사람이 떨어지거나 이런 경우 다쳐서 죽는 경우도 사실은 종종 왕왕 발생하기 때문에 그러면 그 시설은 재정적으로 엄청난 타격을 받고 실수한 스태프는 직장이 잘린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상. 그러다 보니까 쉽게 못하겠죠. 굉장히 조심스럽고. 그러니까 저렇게 뭐 몸이 불편해지면 일단 스태프들이 이렇게 이제 transfer 시킨다. transfer 하는데 굉장한 부담을 느낍니다. 사실은 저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몸이 불편해지면 맘대로 못해요. 일단 건강을 유지시켜 주는 게 너무 중요하죠. 네. <laughs> 그래서 돈이 얼마나 드는지 한번 대충 볼까요, 한번? 일단은 어떤 시설이 있는지 대충 그냥 이게 크게는 우리 크게는 3단계로 나눠집니다. 자, 레벨 1이에요. 이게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retirement residence예요. 그러니까 은퇴해서 자기 몸이 건강할 때 사는 곳인데 이 세 가지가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지가 않아요, 실제로도. 네. 이게 우리도 늘 이게 막 mix up 돼 있어가지고 늘 불만이 있고 서로 간에 막 싸우는 게 그런 부분이긴 한데 어쨌든 대략적으로 자, 첫 번째 단계에서는 자기가 이제 ADL이라고 Activity Daily Living, 이게 이제 그러니까 일상생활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일상생활이 가능한 사람들, 사진도 뭐 cane 지팡이는 집었지만 이제 혼자 걸을 수 있는 수준인 거죠. 그러니까 용변도 다 혼자 가릴 줄 알고 뭐 기저귀는 차더라도 뭐 패드는 차더라도 용변 다 가릴 줄 알고 걸을 줄 알고 뭐 먹을 줄 알고 이게 혼자서 다 되는 사람들이 여기 있는데 여기에서도 뭐 2단계 3단계 넘어가기도 해요. 그러니까 거기서 일하는 사람 굉장히 힘들어져. 그래서 그렇게 되면 예, 건의가 돼서 2단계로 transfer가 됩니다. 2단계는 흔히 이제 Assisted Living이라는 곳이에요. 여기는 Hands-on Assistance with one ADL. 그러니까 한 명 정도가 뭐 도움을 주는 정도. 그러니까 여기서도 용변을 못 가리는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care aide들이 그 뒤처리를 다 해주기 시작을 하는데 이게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 정신은 멀쩡해. 내가 이 문제가 뭐냐면요. 패드를 차든 뭘 하든 다 상관없는데 내가 정신이 멀쩡한데 누군가 와서 예를 들어 제가 용변을 봤는데 뒤를 봐준다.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 아닙니까? 그죠? 용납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 하려다 보니까 거기서 사고가 나고 문제가 생기는데 그걸 감추려고 하다 보니까 더 큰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건데 공개하기가 쉽지 않은 문제가 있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 더 이제 몸이 아파지면 3단계로 넘어가는데 2단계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nursing home의 단계입니다. 요양병원인 거예요. 한국으로 치면은 여기서는 2명 정도의 어떤 그 손이 가는 사람들, 일상생활에 2명 정도, 2명 정도면 분명 리프트를 쓰기도 하고 휠체어를 타고 다닌다든지 아까 우리가 사진으로 봤던 이 모습이 굉장히 아주 전형적인 nursing home의 풍경이긴 해요. <laughs> 웃음이 갑자기 나오네. 이런 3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네. 그래서 assisted living하고 nursing home의 차이는 여기는 좀 더 social life 그리고 이제 조금 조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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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imum한 help가 필요한 곳이고요. 여기는 high level care, 그러니까 좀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nurse들이 상주합니다. 여기 assisted living도 마찬가지예요, 요즘은. 근데 nursing home 같은 경우는 뭐 RN, LPN, 그리고 attending doctor, 주치의가 상주하지는 않지만 주치의가 배정이 되고요. Assisted living 같은 경우는 주치의는 없어요. 자기 home doctor들 아니면 house doctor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혹은 2주일에 한 번씩 뭐 혹은 한 달에 한 번씩 들어와서 자기 환자들을 쭉 보고 가기도 하고 아니 유닛에 와서 nurse들하고 내 환자 어때? 그러면 이제 그 환자들 쫙 브리핑을 해주면 의사들이 거기서 뭐 처방을 해준다든지 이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뭐 쭉 오더를 내린다든지 그렇게 하고 가게 됩니다. 자, 뭐가 다르냐? 그리고 뭐 24시간 intensive care가 좀 가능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간호사들이 있지만 뭐 care level 좀 낮기도 하고 뭐 의사들이 이제 상주하지 않다 보니까 좀 한계가 있는. 그러니까 뭐 제가 얘기한 것처럼 엄격하게 구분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 assisted living이지만 막 long-term처럼 운영되는 데도 있고 long-term이지만 좀 가볍게 운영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이 나와 있어요. 이게 미국 기준인 것 같은데 자, median price가 4,500불. 아, 이거는 이제 이게 100% all로 낸다는 기준인데 저 100% all로 내진 않으니까 일단 들어보시고요. 자, nursing home 같은 경우는 뭐 8,000불에서 9,000불 사이로 갑니다. 어마어마하죠. 이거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은 사실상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저게 돈이 저렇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거는 이제 온타리오 자료긴 한데 이게 뭐 다 주마다 다르겠지만 BC주나 캘거리나 얼추 비슷한 부분이 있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돈이 얼마가 들까 정확하게 보이시나요? 여기요? 보이죠? 자, 2022년 굉장히 최근 자료입니다.
자, daily rate가 있고 monthly rate가 있어요. 이제 며칠 입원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일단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자, long stay basic 하면 자, 여기 1938불, 2000불이 듭니다. 기본적으로 돈이 co-payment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 co-payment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낼 돈이에요. 정부에서 아까 얘기 봤죠? 일반적으로는 4,500불에서 5,000불이 들고요. 그 long term 같은 경우는 8,000불에서 9,000불이 드는데 이게 완전히 all로 그렇게 드는 건데 정부에서 보조를 해줍니다. 캐나다 정부에서 보조를 해줘요. 그래서 개인이 내야 되는 돈은 2,000불. 자, semi private은 2,300불. 자, private은 2,700불. 저것도 그냥 일반적인 가격이에요. 소득이 높고 자기가 좋은, 예를 들어 자기 좋은 직장이었어 가지고 자기가 펜션이 많다. 그러면은 이 돈이 3,500불, 4,000불까지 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그만큼 낼 돈이 적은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내가 부자면 나중에 내가 다 내고 좀 돈이 없으면 정부에서 많이 도와주고 tax로 다 커버가 됩니다. 그게 어느 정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laughs> fair하기도 하고 또 한쪽에서 unfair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연금을 받는 거, 연금 종류가 많이 있잖아요. 나중에 제가 뭐 연금 제가 공부하기 좀 귀찮아서 안 하고 있는데 연금에 대해서 뭐 정리할 기회가 있으면 어쨌든 노령연금, 뭐 시큐리티 연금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게 총 포함한 돈이 한 2,000불 정도 되면 1,500불 정도만 되면 이런 시설에 들어갈 수 있다. 만약 없어도 그 자꾸 신청을 하면은 사회복지사들이 저 돈을 맞춰주기도 하고요. 시설에서 저 돈을 맞춰주기도 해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돈은 1,500불에서 2,000불 사이는 든다. 근데 저기서 뭐 nurse들이 약을 주고 그리고 세탁을 해주고 옷도 수선해주고 뭐 여러 가지 막 비용들이 들어가요. 다 비용이 들어가면 2,000불 정도 들어가는 게 기본이다. 그래서 우리가 노년에 저런 시설에 그래도 좀 들어가서 살려면 1인당 최소한 2,000불 정도는 우리가 연금을 받을 수 있게 한다든지 아니면 노인 소득이 생긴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대략적으로 얘기해 본 거예요. 지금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제 생각이 정리가 되지 않았고 그리고 자꾸 생각해서 머리가 아파서 이거를 정리하자 하려니 그렇지 않은 것 같아서 <laughs> 그냥 찾은 대로 그냥 두서없이 쭉 설명을 했습니다. 일단 제가 그냥 여러 가지 자료 보면서 생각이 든 부분을 그냥 어떻게 보면 두서없이 좀 얘기를 했어요. 그냥 대충 요약을 하자면, 자, 캐나다 노인의 노년의 삶도 결코 녹록하지가 않다. 정말 정말 극심한 외로움과의 싸움이다. 우리가 돈 버는 거 외에도 정말 돈 안 드는 자기 취미 생활이 확실히 만들어져야 된다. 뭐 정말 SNS 활동을 한다든지, 저도 안 하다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다 보니까 그런 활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교회라든지 아니면 뭐 운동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정말 자기가 어떤 에너지를 쓸 수 있는 활동이 정말 만들어져야 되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플러스 또 어느 정도 연금이나 아니면 늙어서도 만들 수 있는 소득들을 만들어 놔야 자기 노후 생활이 좀 안정적으로 될 수가 있고, 그리고 뭐 너무 자식들한테 기대하면은 안 된다. 뭐 또 저도 자식 입장에 이 말 하기가 좀 너무 <laughs> 저도 내 아들들한테 기대하면 안 되겠죠. <laughs> 저도 옛날에 저런 데 일할 때 아들들은 이제 뭐 할로윈 때는 막 초콜릿 받으러 데려갔어요. 근데 애들이 뭘 봤냐면 요런 걸 봤어요. <laughs> 이렇게 막 산소 같은 거, 이게 이제 옥시즌 이 챔버 같은 거 차고 있고 막 하다 보면 애들이 무서웠나 봐요. 그래가지고 뭐 가기 싫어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노인애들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침 흘리고 이런 것도 뭐 보다 보니까 다는 아니에요. 건강한 유닛이었는데 불구하고 그런 모습 좀 보다 휠체어 타고 막 있다 보니까 애들이 조금 무서웠나 봐요. 그래서 오기 싫다고. 그래서 저는 야, 아빠가 나중에 이런 데 들어갈 건데 와야지 그랬더니 아빠가 있으면 가긴 가야 된다. <laughs> 그런 얘기를 하긴 했는데, 어쨌든 네, 우리가 캐나다에 살더라도 물론 캐나다 복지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좋은 나라 아닙니까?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들도 정말 이 어떤 노년의 삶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좀 준비를 해야 되겠다. 캐나다 밴쿠버 보니까 한국 분들이 전용 시설은 아니지만 한국 분들이 들어갈 수 있는 시설 몇 군데 있더라고요. 그죠? 그런 데 있으니까 너무 다행이긴 하고, 그런 데 가면 뭐 김치도 주고 뭐 고추장도 준다고 막 선전하더라고요. 그래서 다행이다 싶기도 하고요. 그런 시설 좀 많아져야 되는데 아무래도 외국 웨스턴 푸드 먹으면 살기 쉽진 않으니까요. 네, 뭐 두서없이 막 이런저런 얘기, 캐나다 노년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좀 더 정리가 되면 이런 거에 좀 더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네, 이런 거 만들었다고 해서 또 구독 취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오늘 하루도 어쨌든 <laughs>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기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